네, 반갑습니다. 핵마피아 꼼짝마 팩트체커 손상우입니다. 어, 지난 구월 이십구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사용 후 핵연료 처리기술 파이로프로세싱과 소듐 냉각 고속로 연구개발 사업에 대해 전문가 검토를 시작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사용 후 핵연료 처리기술 연구개발 사업 재검토위원회의 논의 결과 이천이십 년까지 파이로프로세싱과 소듐 냉각로 사업을 진행하고 이천이십 년 이후 재논의를 통해서 연구 지속에 대해 결정한다는 당시 결과에 따른 것입니다. 과기부 계획대로라면 올해 말 사용 후 핵연료 처리기술 연구 지속 여부에 대해 전문가 검토를 끝낼 예정인데요. 이 가운데 사용 후 핵연료 처리기술에 대한 보수 언론들의 장밋빛 환상을 심어주는 기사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. 네, 이에 대해서 강정민 박사님 모시고 함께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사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 이 사용 후 핵연료 처리 기술, 즉 파이로프로세싱과 소듐 냉각 고속로 연구개발 사업에 대해서 이 전문가 검토위원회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이 진행 사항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예, 어, 저는 어, 재검토위원회가 지금 활동 중이고 올해 내로 이제 파이로프로세싱에 대한 재검토를 완료한다 그런 계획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들의 자세한 활동 내역은 모릅니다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제 재검토위원회가 재검토해야 할 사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천십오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의 합의 의사록에 의하면, 어, 작년에 완료된 한미 십 년간 파이로프로세싱 공동연구 관련해서 파이로프로세싱의 기술적 타당성, 경제적 실행 가능성, 핵비확산 수용성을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공동연구 결과 이 세 사안에 대한 긍정적인 결론이 나와야 파이로프로세싱 국내 연구에 대한 미국 정부의 승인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런데 과기부와 원자력연구원은 한미 파이로프로세싱 공동연구 보고서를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. 공동연구 보고서는 비공개로 하면서 이 재검토위원회가 자의적으로 파이로프로세싱의 기술적 타당성, 경제적 실행 가능성, 핵비확산 수용성 사안, 사안들이 해결되었다고 공개적으로 결론을 낼 수 있을까요? 미국 정부는 또 그러한 결론에 대해 공식적으로 또 승인을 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의문입니다.
네, 이 보수 언론들의 이제 보도 내용에 따르면 파이로프로세싱 연구를 통해서 이 고준위 핵폐기물의 보관 기간을 뭐 삼백 년으로 줄이고 부피도 이십분의 일, 그리고 독성도 뭐 천분의 일까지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사실인가요?
예, 이론상으로는 이 파이로프로세싱 이 고속로의 조합으로 사용 핵연료의 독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론상으로는. 근데 실제로 사용 핵연료의 방사성 독성을 천분의 일로 줄이려면, 어, 대략적으로 경수로 두 기당 같은 발전 용량의 고속로 한 기가 건설되어야 됩니다. 국내 도입되는 총 경수로를 가정하면, 어, 백만 킬로와트급 고속로가 열두 기 이상 도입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고속로에서 초우라늄 물질을 수백 년간 태워나가야 합니다. 핵연료 장전 시 고속로 핵연료에 섞어 넣을 수 있는 초우라늄 물질량이 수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, 아, 않으며 고속로에서 핵연료가 타는 동안 그 우라늄에서 다시 또 초우라늄 물질이 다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. 예, 고속로 수명은 사오십 년이니까 고속로 수명이 끝나면 그 다음 고속로를 또 계속해서 건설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더군다나 재처리하나 재처리하지 않으나 심지층 처분장의 처분 십만 년 후 사용 핵연료의 실질적 인체 섭취 독성에 차이가 없다는 연구, 학술 연구 결과도 있다는 사실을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과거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국립아카데미 연구는 이런 그 파이로프로세싱 고속로 등의 이제 시스템 도입에 따라서 방사선 사, 사용 핵연료의 방사선 피폭 감소는 엄청난 비용과 그 추가적인, 어, 위험을 갖다가, 어, 추가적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그 방사선 피폭 감소가, 어, 충분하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또한 이천십삼 년 프랑스 원자력 안전위원회도 초우라늄 원소 핵종 변화는 주로 핵분열 생성물에 좌우되는 심지층 지하 처분의 초장기 방사선 영향을 줄이는데 큰 역할을 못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즉 미국과 프랑스의 과거 주요 연구들은 이 사용 핵연료로부터 초우라늄 원소를 제거해서 방사선 위험을, 어, 크게 감소시키지 않는다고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파이로프로세싱으로 고준위 폐기물을 부피를 이십분의 일로 줄일 수 있다는 주장도 거짓입니다. 캐리의, 어, 관련 연구진이 참여한 이천십오 년 미국 국립연구보고서에 의하면 파이로프로세싱은 전 공정에 걸쳐, 어, 고준위 폐기물을 발생시킵니다. 다양한 종류의 고준위 폐기물을 발생시킵니다. 그 발생된 고준위 방사선 폐기물과 또 그걸 저장하는 물질의 부피를 고려하면 이 고준위 폐기물 양을 이십분의 일로 줄인다는 캐리의 주장은 거짓입니다.
네, 여러 가지 팩트체크를 해보니 사실이 아닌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워낙에 뭐 장밋빛 이런 전망들이 많다 보니까 이 파이로프로세싱 기술을 통해서 핵확산 방지도 가능하다 이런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사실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예, 이게 이제 순수 플루토늄을 분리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파이로프로세싱은 이제 핵 확산, 어, 저항성이 높다, 즉 핵무기로의 전용 가능성이 낮다고 이제 원자력 연구원은 주장해 왔습니다. 그러나 이천구 년, 어, 이 파이로프로세싱 연구를 수행하는 아르곤 국립연구소와 아이다호 내셔널 국립연구소 포함해가지고 여섯 개의 미국 국립연구소들이 이 파이로프로세싱은 습식 재처리에 비해서 약간의 핵확산 저항성을 지니며 그것도 테러 그룹에만 한정된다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. 이유는 추출한 초우라늄 혼합물은 방출 방사선이 미약해서 탈취 및 전용 가능성이 크고 이로부터 이 차적으로 플루토늄 분리하는 것은 작은 실험실 규-, 규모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현재 미국 정부는 파이로프로세싱을 재처리로 간주하고 있습니다. 즉, 파이로프로세싱은 핵 확산 및 핵 테러 위험을 초래하는 재처리 기술입니다.
네, 그 파이로프로세싱 연구와 함께 이 소듐 냉각 고속로를 함께 연구한다고 하는데, 사용 핵연료 재활용을 위한 파이로프로세싱 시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, 그리고 소듐 냉각 고속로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준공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, 이런 말도 있습니다. 파이로프로세싱과 소듐 냉각 고속로를 왜 함께 연구하는 것인가요?
예, 이 사용 핵연료의 방사선 독성을 줄이려면 그 방사선 독성의 이제 큰 부분을 차지하는 이 초우라늄 물질들을 태워 없애야 됩니다. 근데 이제 그 경수로에서는 이 초우라늄 핵종들을 태워 없앨 수 없고, 이 고속 중성자로서는 고속로에서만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고속로를 건설해서, 어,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경수로 사용 핵연료에 속에 들은 초우라늄 핵종들을 플루토늄을 포함해서 뽑아내어서 그걸 새로운 핵연료로 만들어서 다시 고속로에 태우고, 거기서 이제 일부, 어, 생긴 그 초우라늄 핵종들을 다시 이제 또 그 파이로 프로세싱을 해서 또 다시 핵연료로 만들어서 고속로에 또 태우게 되는, 그걸 이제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원자력 연구원이 주장하듯이 그 사용 핵연료 방사선 독성을 천분의 일로 줄이려면 이걸 수백 년간 이 그 태우고, 어, 재처리하고 하는 과정을 반복해야 된다는 말씀을, 어, 드리-, 드립니다.
네, 이거 소듐 냉각 고속로라고 하면 그 빌 게이츠의 회사로 유명한 그 테라파워에서도 이 기술을 많이 연구하고 이런 걸로 알려져 있기도 한데, 그러면 이게 정부의 주장대로라면 신규 핵발전소를 계속 짓, 짓겠다는 말이 되는데, 이 전 세계적으로 소듐 냉각 고속로 운영 실태는 어떠한가요?
어, 이 고속로는 그 경수로와 이제 개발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됐었습니다. 출발을 한때. 근데 이제 미국, 영국, 프랑스, 일본 다 실패했습니다. 근데 러시아만 이제 육십만 킬로와트 고속로 비엔 육백하고, 어, 팔십만 킬로와트, 어, 비엔 팔백이 가동 중입니다. 어, 이 고속로도 보면 처음에 가동 후에 십칠 년간 열네 번의 냉각재, 어, 화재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, 그, 그걸 이제 화재가 나면 또 끄고 다시 또 이제 가동시키고 하는, 그렇게 하면서 이제 노하우를, 어, 얻은 거죠. 어쨌든 지금 현재 그렇게 이제 실정로로서 가동되고 있는 거는 이 러시아의 두 기밖에 없습니다. 어쨌든 과거에 육십 년 동안에 세계적으로 거의 백십조 원 이상을 이 고속로에 투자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비용, 그 다음에 액체 소듐 냉각재 화재 등으로 인해 안전 문제로 인해 가지고, 어, 대부분 다 포기했고요. 이 분야의 선진국이었던 프랑스와 일본조차도 이 소듐 냉각 고속로의 상용화 시기, 대용량의, 어, 고속로의 상용화 시기를 이천오십 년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용량 고속로 도, 대량 도입은 먼 미래의 일이다. 어쨌든 이제 현재로서는 겨-, 어, 러시아에서 두 기가 이제 그 실정로, 어, 규모로 운전 중이고, 거기에 비해서 경수로는 약 사백 기입니다. 비교하시면 어떤, 어, 고속로가 어떤 사정에 있는지 좀, 어, 판단이 되실 겁니다.
네, 그런 상황인데도 이 파이로프로세싱은 물론이고 소듐 냉각 고속로도 계속 연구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시나요?
예, 원자력연구원이 이 파이로프로세싱 고속로 연구를, 관련 연구를 계속하는, 어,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파이로프로세싱 더하기 이제 고속로의 이 조합의 시스템이 사용 핵연료, 어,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. 오히려 해악만 끼친다. 어, 엄청난 비용을, 어, 들이면서 이 차, 부-, 이 차적으로 이제 부가적인, 어, 어, 방사성 물질을 더 생산시키고, 그리고 이제 핵확산, 핵테러 문제를 일으키는 아주 이제 나쁜, 어, 연구다. 그렇게 주-, 어, 개인적으로 주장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연구에 대해서 그냥, 어, 연구를 위한 연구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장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사용 핵연료 처리 기술 파이로프로세싱과 소듐 냉각 고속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엉터리 탈핵을 추진하면서 이 원자력 학계 달리기에 불과한 고준위 핵폐기물 재처리 연구도 계속되고 있는데요. 엄청난 세금 낭비 이제 그만하고 지금 당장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강정민 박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박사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핵마피아 곰짝마 가짜뉴스 바로잡기 팩트체커 손상우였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